안녕하세요, 혜리티지입니다. 먼저 재료부터 보여드릴게요. 저는 동대문 안공사에서 이 모든 재료를 총 19,000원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. 친절히 가격까지 기입해놨어요. 다이소에서 구매했던 통에 비즈를 모두 담아볼게요. 어쩌다 보니 이렇게 다 섞여버렸어요. 담수 진주가 제일 비싸다 보니 양도 제일 적어요. 며칠간 짬짬이 만들어 보았는데 몇 개 만들고 나면 목이 빠질 것 같아요. 괜히 일을 벌린 게 아닌가 싶어요. 꽃반지도 만들어 보았는데 만드는 방법을 뒤에 자세히 설명해 놨으니 꼭 참고하세요. 스텝 1. 꽃잎 4개와 수술이 될 비즈 하나를 넣어주세요. 스텝 2. 수술 부분에서 가장 멀리 있는 꽃잎 비즈에 끈을 넣어줄게요. 스텝 3. 이렇게 끈을 당겨줍니다. 요런 모양이 되셨다면 맞게 하신 거예요. 스텝 4. 꽃잎이 될 구슬 2개를 넣어줍니다. 스텝 5. 수술 다음 칸 구슬로 끈을 넣어줍니다. 그 끈을 당겨주면 이렇게 꽃 모양이 완성됩니다. 이렇게나 많이 만들어 보았습니다. 이제 하나하나 소개해드릴게요. 담수진주로 만든 팔찌랑 반지예요.
반지 3개를 한꺼번에 껴서 볼드하게 연출해보았어요. 하늘색 컬러와 실버 컬러가 잘 어울려서 여러가지로 연출해보았습니다. 연두색 컬러와 하늘색 컬러도 잘 어울려서 이렇게도 조합을 해보았어요. 블랙 반지인데요. 오렌지 컬러 꽃이 포인트 되는 반지예요.